유월 며느리복이 넘치는 시어머니 띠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쏟아져요. 토끼띠, 오행상목은 화를 도움으로 병월의 달에는 기운이 잘 조화된다. 화의 달에 목 기운이 길함으로 덕이 쌓이고 복이 들어온다고 해석된다. 돼지띠, 돼지띠는 인내심 있고 부드러운 성격으로 여겨져 며느리와의 갈등이 적고 병월과 충돌이 더한 편이라 긍정적으로 해석된다. 양띠, 오와 미는 육합궁합이 잘 맞는 관계이므로 유월의 기운과 잘 맞아 복이 들어온다는 전통적 해석이 있다. 유월은 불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이 띠들은 그 에너지를 잘 받아 가정의 평화와 며느리복까지 따라온다고 합니다. 혹시 어머님이 이 띠시라면 돌아오는 유월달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.